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이에요. 오늘도 일찍 출근해서 변함없이 학원 전체를 방역을 하고 있어요. 교실 구석구석 소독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매일 출근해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방역을 항상 하고 있어요. 바이러스에는 예방이 최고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소독을 매일 하고 있어요. 아예 이 소독기를 준비를 해놓은 상태예요. 교실 교실마다 아이들이 지나다니는 동, 모든 동선은 깨끗하게 하고 있어요.